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의 인공지능 기반 미디어 기술이 세계 무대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ETRI가 오는 사월 오일부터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방송 장비 전시회 NAB 이천이십오에 참가해 자사가 개발한 차세대 AI 미디어 기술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시청자의 몰입도를 높이고 콘텐츠의 활용 범위를 확장할 수 있는 다양한 기술들이 소개됩니다. 먼저 주목할 점은 다시점 자유도를 제공하는 OTT 플레이어 지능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사용자가 화면 속 객체를 터치하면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분석해 회전된 시점의 이미지를 생성해주고 관련 정보까지 함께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를 통해 콘텐츠 속 사물에 대한 정보 탐색은 물론 쇼핑 등 다양한 부가 기능으로도 연결이 가능하죠. 또한 메타버스 환경에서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트러스트 레이어 기술도 선보입니다. 메타버스 장치로 수집되는 신체 정보나 건강 정보 등 민감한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안전하게 처리하고 네트워크상에서 사용자의 활동 내역이 추론되지 않도록 차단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Volumetric 기술 역시 눈에 띄는데요. 사용자가 현실 사물을 쓰리디 에셋으로 직접 생성하고 이를 디지털 자산으로 거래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여기에 실사 기반 입체 공간을 구현해 공연이나 스포츠 장면을 실감나게 재현하는 공간 컴퓨팅 기술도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투디와 쓰리디 시청 모드를 상황에 맞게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는 유에이치디 입체 미디어 기술입니다. 별도 제작 없이 사용자 선택만으로 감상 방식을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활용도가 높아 보입니다. ETRI는 이번 NAB 이천이십오를 통해 국내 기술의 역량을 글로벌 무대에 선보이고 나아가 국내 미디어 산업의 해외 진출 가능성도 함께 모색할 방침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실제 미디어 환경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또 우리 일상 속 시청 경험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